도끼님, 지금 저는 십칠 바르케타 수심 직경릴에 요 다크호스 투, 다, 이 엔에스 다크호스 투 요 커틀피쉬, 커틀피쉬 B 일칠오 합사 영 점 팔오 쇼크리더 사 호 가지채비 쓰고 있고, 가지채비도 사 호, 예, 애자에 칠십 밀리미터 에기 쓰고 있습니다. 다들 쭈꾸미가 많이 궁금하지요? 제가 많이 때려잡아 볼게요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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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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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. 앞에도 히트, 뒤에도 히트, 모두 다 히트. 오, 이건 사이즈 좋습니다. 아, 이제 요 가기가 힘드네. 음, 사이즈 괜찮습니까? <laughs> 아이, 좋아. 오, 히트. 이거는 사이즈도 좀 좋습니다. 역시 확실히 애자에 좀 큰 게 무는 것 같지요? 나만 그런가? <laughs> 어, 맛있다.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역시 장난 아닙니다. 이거는 타봐야 됩니다, 배를. <laughs> 작년, 재작년 쭈꾸미 하면서 그냥 이래 하다가 한 손으로 이렇게 막 챔질하고 하다가 엘보가 와가지고 항상 잡고 감고 짧게 굵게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챔질합니다. 너무 높게도 안 들고 그냥 딱 요 정도 들릴 정도의 힘만 주는 겁니다. 이 정도로 무조건 드는 것도 아니고, 그럼 미끌렸을 때는 들리다가 말겠지요. 저도 뭐 로드도 뽕을 한번 먹어봤고, 그게 항상 저는 핸들을 잡고 두 손으로 챔질합니다. 이게 이제 팔에도 부담이 좀 작더라고요. 그때 엘보 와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게 약간 버릇처럼 돼서 두 손으로 하는 게 편합니다. 아니, 이 원래 내 쓰는 그 갈색 모자 조금 얇은 게 있는데 그걸 잃어버렸어요, 작년에. 그래가지고 인터넷으로 샀는데 아, 진짜 시베리아 개장수 같네. <laughs> 어이구, 얼마나 히트. 오, 마초 퍼플 열일하고 있습니다. 오, 이 설마, 오, 설마 장난 아닙니다. 쭈꾸미랑 불가사리 같이 올랐다. <laughs> 아이, 불가사리 같은데 초리대가 살짝살짝 꺾기. 어이, 또 히트. 어여여여여여여여. 아이, 좋아. <laughs> 아이, 좋아. <laughs> 아, 지난주에도 많이 낚았는데 없어지지가 않네. 이건 쭈꾸미야라. 우후이. 이 손을 위에 놓아가면서. 어이구야, 쭈꾸미 다 내꺼. <laughs> 우후이. 어휴, 히트. 어이, 뭐야, 빠졌나? 아닌데. 나이스. 어우. 어이, 빠졌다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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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애자에 빠진 게 애기에 걸려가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나이스. <laughs> 아이, 좋아. 아이, 신나. 피딩입니다, 피딩. <laughs> 아, 너무 좋네. <laughs> 와, 근데 해가 너무 뜨겁습니다. 나이스 히트. 다 때려잡아 주겠어. 딱 기다려. <laughs> 오, 아홉 시 반 전에 수말 찍읍시다. 두 마리 남았습니다. 아, 뭐 금방 찍겠네. <laughs> 아이, 좋아. <laughs> 오, 다 절로 가 있어. 내 많이 잡게. <laughs> 아이고, 큰일 났다. 아하이. 어, 빠졌다. <laughs> 어, 할당량 다 했는데 좀 있으면. <laughs> 어, 오늘 서른 마리 목표였는데 지금. <laughs> 아이, 좋아. 히트. 어이, 좋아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배를 지금, 음, 지난주 서경원 선장님도 그렇고 일부러 이렇게 많이 안 잡아주고 일부러 더 밉니다. 아, 사이트. 음, 쭈꾸미가 작년같이 많이 나오면은 한 자리에 나온 자리에 오래 머물러야 많이 잡는데 지금 한, 우 <laughs> 장난 아닙니다. 예? 오, 저도 당황스럽습니다. 이렇게 많이 보실 줄은. 나이스 히트. 히트 히트. 아이 좋아. <laughs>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, 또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어? 여기 한 마리, 여기 한 마리. 우와. 아, 좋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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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히트님, 입질, 입질은 모르겠어요. 그냥 저는 무게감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액션 주다가 스테이하고, 액션 주다가 스테이하고, 액션을 요리 줬다가 요리 줬다가 뭐 이것저것 막 반복해서 줍니다. 여러 개를 돌려가면서. 어, 히트. 그러다가 잘 타는 그 액션을 이제 조금 더 자주 주는 거지요. 그렇다 또 그것만 계속 하면 또 얘들이 안 무는 것 같더라고요. 요리도 해보고 저리도 해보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<clears throat> 백만 서른 마흔 다섯 가지의 액션을 돌아가면서 하면 됩니다. <laughs> 실제 한번 두세 개밖에 안 됩니다. 짤짤짤짤 털다가 서고, 짤짤짤 털다가 서고, 짤짤 부, 짤짤 부, 스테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패턴들을 만들어서, 우리 뭐지 핸드폰 여는 그 패턴처럼 뭔가 내 마음대로 그 액션의 패턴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스테이, 이렇게 스테이, 중간중간 스테이가 중요합니다. 액션도 중요하지만 배가 줄줄줄 흘러가면은 쭈꾸미 못 따라와요. 그러니까 줄을 주더라도 어느 정도 스테이를 하게끔, 채비를 스테이를 하게끔 조금 시간을 줘야 됩니다. 얘들이 올라탈 수 있게끔. 지렁이 뭐 육포 뭐 이런 거 감는 거 저는 추천 안 하는데, 그걸로 뭐 마리수가 많이 나온다면은 뭐 이것저것 다 해봐야죠. 애기도 뭐 이것 써보고 저것 써보고, 지금 뭐 잘하시는 분들처럼 뭐 아침에는 뭐 어떤 색, 뭐 해가 흐를 때는 어떤 색, 어 뭐 아유 너무 복잡해요. <laughs> 그냥 이것도 넣어보고 저것도 <laughs> 넣어보고 합니다. 하려면은 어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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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거 아 쭈꾸미면 좋겠다. 응? <laughs> 아, 또 오늘 또 밑에 쭈꾸미 또 달려있네. 올해 뭐 쭈꾸미 입학도 안, 아니고 졸업도 아니고 그냥 바람 쐬러 오면 됩니다. 바람이 많이 찹니다. 단디하고 와야 됩니다. 나이스 히트.
오, 이건 사이즈 좋습니다. 나는 또 잡았지롱. <laughs> 어, 이것도 사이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따야. 우, 나이스. 오, 사이즈 good. 짠짠. 짜자잔. 마이크 뿅뿅. 마이크 뿅뿅. 히트. 아직 잘 나옵니다. 오, 이건 크다. 어, 이진수님 앞에는 제가 많이 못 잡았나요? 오, 저는 항상 잘 잡은 것 같은데. <laughs> 물은 가는데 쭈꾸미가 안 문다는 건 쭈꾸미가 부끄러움을 타는가 보네. <laughs> 저는 애자입니다. 제가 처음에 쭈꾸미 할 때 애자 하나만 달고 했었습니다. 하나만 단다면 저는 애자를 달겠습니다. 근데 초보가 가면은 그냥 뽕돌에 애기만 달아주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나이스 히트. 오, 이거 음, 음. 사이즈 좋습니다. 후. 이야. <laughs> 어, 너무, 너무 금방 올라오는 거 아니야? 오, 이번엔 애자. <laughs> 네, 같이 노브로 같이 가가지고 이렇게 대결 구도가 좀 되면은 재밌습니다. 오, 이, 이, 이 쭈꾸미면 큰데? 우. <laughs> 오, 사이즈 괜찮습니다. 재밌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 평상시에는 만날 수 없는 인연인데, 오, 이것도 크다. 낚시하면서 뭐 만나가지고 재밌게 놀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.
우와. 이야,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습니까? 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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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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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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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, 니가 방송을 좀 하네. 어, 니가 방송을 좀 하라. 포즈도 딱 재주고. Thank you. <laughs> 히트. 어우, 사이즈 좋습니다. 쭈꾸미 라면. 어? 지금 뭐 애자에도 나오고 애기에도 나오고, 어, 저는 골고루 나옵니다. 근데 지금 여기 와서는 지금 애기에 자꾸 나오네요. 옥수수 딱 바꾸자마자 음, 세 마리째입니까? <laughs> 아이 좋아 있다니까. 아이 좋아, 아이 신나도 있고, 어? 그건 진짜 기분 좋을 때만 나옵니다. 아이 좋아, 아이 신나. 어, 이거, 이거 지금 이렇게까지 했는데 빠져버려. <laughs> 그러니까 헷갈리지. 몇 번 쏟다 보면 나중에 무게감 있어도 이제 안 채거든요. 그럼 쭈꾸미가 애자 위에 살림을 차리듯이 그냥 모르고 있다가 선장님 띠띠 하면 이제 어 쭈꾸미가 올라온다면서. <laughs> 선장님 하도 안 나와서 띠띠 했는데 뭐 다섯 명 히트, 뭐 세 명 히트, 뭐 다들 그런 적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나도 없다고 말을 못 하겠네. 이게 이게 뭐냐? 쭈꾸미야? 아, 쭈꾸미네. <laughs> 어, 이거, 이거 왕쭈꾸미, 왕쭈꾸미. 쭈꾸미면. 오, 쭈꾸미 열어. 우와. <laughs> 장난 아니죠? 이 정도면.